77페이지 7번 이거 문제 오류가 좀 있는데 그 오류 빼고도 일단은 우리가 배울 점이 있어서 계산을 좀 해보자. 일단은 첫 번째, 일단 이거 보지 마. 복잡한데 이거 먼저 파악을 해야지, 그치? 그래서 A가 일단 첫 번째 음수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치? 그 다음에 C는 요 Y절편 가지고 찾으면 되는 거니까 C가 뭐가 된다? 음수가 된다. 그 다음에 B는 제일 마지막으로 A랑 관련돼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Y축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으면 뭐가 되더라? 부호가 반대.
달랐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B가 양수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1번 풀이 된 거지? 자기가 만약에 이걸 모른다 그러면 개념부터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알겠지? 별로 안 어려워. 금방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으로 가서 이걸 엄청 복잡하게 해놨어. 근데 쌤은 이거를 어떻게 간단하게 생각할 거냐면은 y는 이렇게 해서 여기가 c가 0보다 작다잖아. 그럼 마이너스 c는 0보다 크겠지.
네.
미음 리을.
네?
여기 볼래?
네.
양 x제곱 이러면 되잖아.
아, 저렇게 하면 돼요? 저 그냥 숫자 아무거나 정해서
그렇지 않아?
그냥
했는데. 양수를.
양 x제곱.
큰 ABC로 했는데.
양 x제곱 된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b는 뭐가 돼? 양이죠 또.
그대로 양.
양 x죠, 양 x.
아니,
아니 우리 어차피 부호만 볼 거 아니야?
네.
A, B, C고 자시고.
그러네.
저것도 양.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면 이렇게 한번 해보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야. 뭐지? 플러스 또 상수도 양이죠. 양양양양양. 맞지? 이거 가지고 그냥 풀면 되지?
네.
되겠어? 그럼 첫 번째 요 양 가지고 우리 뭐 만들 수 있지? 모양만 만들 수 있지.
네.
네.
요 양 가지고 우리는 뭐 만들 수 있냐면은 y 절편을 찾을 수 있지. 그럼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생기든지 이렇게 생기든지 이렇게 생기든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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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이해됐어? 근데 이거 세 개에 따라서 얘가 몇 사분면을 안 지나는지가 달라져, 그치?
네.
그렇지 않아?
네네네네네네.
이해된 거지? 거기다가 얘랑 얘가 부호가 같으니까, 아 이거 설명 안 하고 여기다 그려버렸네. 이거랑 이게 부호가 같으니까 뭐야? 왼쪽에 존재해야 되니까 이렇게 생기는 거 맞지?
아,
이해됐어? 그러면 이것과 이것과 이거 세 개를 구분해 주는 게 지금 있어?
아니요.
없는 거야. 맞지? 그래서 쌤이 어제 애들이 이거 가지고 문제 잘못됐다 이러길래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럼 판별식으로 한번 알아보자 이렇게 했거든? 그 판별식으로 하면 원래 나와야 되는데 여기부터는 이제 몰라도 되는 거야. 그래서 한 번만 들어만 줘. 판별식을 쓰면 되는 이유가 뭐야? 이 세 개의 그림을 보고 판별식을 쓰면은 셋 중에 누군지 밝혀지거든.
음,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판별식을 한번 써보면은 판별식이 제가 b제곱이지? 되겠지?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4ac 되는 거 뭐야?
네. 네.
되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 됐는데 거기다 마이너스를 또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4ac 여기까지 된 거지.
네.
그래서 이 b제곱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 제곱이니까. 아, 0보다 크다 생각하면 돼. 크다. 양수. 근데 같을 수도 있어. 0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어. 여기서 얘네가 양수여야 되거든, 최종적으로. 그러면은 답이 뭘로 나와? 이걸로 나오거든, 이거.
네. 응?
판별식이 양수면 근이 두 개죠, 근이 두 개.
아, 맞네?
아,
아,
기억나?
그거구나.
네.
좀 헷갈릴 수 있지만 0보다 크면 오히려 두 근이라서 얘가 돼. 그럼 답이 뭐가 되는 거야?
아,
4, 4분면이 답이 되는 거야.
아,
그래서 해설에는 이걸로 돼 있어. 근데 이게 틀렸어. 왜냐면 알 수 없거든. 여기 봐봐. A랑 C가 지금 둘 다 음수지. 맞아? 그러면 이거 두 개 하면 이거 양이잖아, 양. 그럼 마이너스 4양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어? 그러면은 b제곱에서 마이너스 4양을 뺐는데 양수야, 음수야?
어떻게 알아?
어,
어?
야, 몰라요.
모르죠.
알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오류다. 그래서 오류다.
어.